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육군 12사단에서 정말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했어요. 안타깝기도 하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이죠. 훈련병이 훈련받다가 혹은 체력단련 하다가 혹은 규정된 방법으로 군기교육을 받다가 사망한 것도 아니고 규정에도 없는 가혹행위를 받다가 사망한 사건이에요. 저는 이 사건을 제 채널에서 다룰 생각이 없었어요. 제 채널의 방향성은 간부 처우 개선이고, 간부 처우 개선이 돼야지 간부들에게 전술적인 식견과 높은 체력을 요구할 수가 있고, 그래야만 대한민국 군대의 전투력이 올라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 기본적으로 간부라면 체력 특급이 나와야 된다고 하지만 제가 그거를 강조하지 않는 이유가, 인사과에서 인사과장 겸 인사 담당관을 할 때 업무 때문에 체력 특급이 안 나온 경험이 있어요. 항상 특급이 나오고 전직 지원 교육을 나와서도 체력 특급을 받아왔는데 업무 때문에 특급이 안 나올 수도 있구나. 이 업무를 없애야지 간부들에게 체력을 강조하고 교육훈련을 강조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처우 개선이 먼저 선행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사건을 제 채널에서 굳이 다루려고 하지 않았는데 지금 지휘관들에게 큰 문제가 보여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일단 해당 중대 중대장은 여군이라고 하고 여군에 대한 프레임들이 지금 많이 씌워지고 있는데, 제 생각은 과연 여군이 문제일까? 그 중대장이 100% 잘못한 건 맞아요. 그런데 과연 우리 지휘관들이 생각하는 여군은 어떠한가? 제가 문제 제기하는 거는 이 훈련병 사건의 중대장이 직무 배제 뒤 일시 귀향, 군생활을 하면서 징계를 받아야 되는 인원이나 형사처벌을 받아야 되는 대상, 조사해야 되는 대상이 귀향이라는 단어를 쓴다? 이런 걸 제가 들은 적이 없어요. 피해자라면 이런 조치를 받을 수도 있는데 가해자, 피의자 신분에서 귀향 조치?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가? 귀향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출근을 하지 않는다는 거고 휴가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신병교육대 휴가는 신병교육대장이 승인하는 게 아니라 사단에서 승인해야 되는 문제예요. 대대급에는 인사권이 있지만 대급에는 인사권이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대급에서도 승인을 할 수 있다고 해도 일반적인 상식으로 휴가를 준다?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과연 남군 중대장이었으면 이렇게 조치를 했을까? 저는 남군 여군을 구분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편의상 남군 여군으로 분류를 하자면 남군 중에 일반적인 여군보다 못한 군인들도 있어요. 간부 중에서도 차라리 여군이 낫다라는 간부들이 있고, 여군 중에서 일반적인 남군보다 훨씬 뛰어난 여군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여군의 문제점은 지휘관의 태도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실제 경험담으로 제가 하사 때 중대 여군이 있었고, 훈련을 가면 중대 보급관이 당연히 군인이니까 네 텐트는 네가 알아서 해라, A형 텐트 혼자 치고 혼자 자라, 이렇게 지시를 하고 그 여군은 그냥 준비를 다 했어요. 개인 천막이랑 판초 우위로 A형 텐트 치는 법을 배우고 필요한 물자를 본인이 준비해서 훈련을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지휘관이 끼어들어요. 스위탄 대장이 여군은 분대형을 치고 자라. 그러면 그 분대형은 누가 치나? 당연히 중사 상사급 선임들이 가서 텐트를 쳐줬어요. 중대 간부들은 군인으로 대하려고 하는데 자꾸 위에 있는 지휘관들이 여군으로 대하는 문제.
이게 제가 전역하기 전 최근 훈련에도 동일한 문제가 발생했어요. 전술훈련 평가를 받는데 전시처럼 씻는 건 무조건 비누로만 씻어라, 이런 지침이 내려와요. 그리고 세면세족은 매일 실시하게 하는데 지원되는 급수량이 부족하니 샤워는 중대별로 돌아가면서 하루에 한 번만 해라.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해요. 무슨 문제냐? 여단장의 지침으로 여군은 야간에 주둔지로 복귀시켜 매일 샤워를 시켜라. 그런데 현장에 있던 여군들의 반응은 어땠냐? 저희 중대 여군 후배도 귀찮아서 매일 가기 싫다, 그냥 용사들이랑 똑같이 3일에 한 번 가서 씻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여단장의 지시라고 대대장은 무조건 보내라, 보내고 보고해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때 주둔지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코란도가 제 이름으로 배차가 나서 제가 매일 왔다 갔다 했어요. 본인들이 똑같이 훈련을 하겠다고 하는데 왜 지휘관들이 껴서 이렇게 지시를 하는지, 왜 동일한 군인으로 대우하지 않는지, 이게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군생활 해보신 분들은 대부분 공감하실 거예요. 남군 정훈장교와 여군 정훈장교의 차이. 남군 정훈장교는 교육장교의 대리 임무도 해야 되고 정작과장, 작전과장의 보조도 해야 되고 정훈장교 임무도 수행해야 되는데 여군 정훈장교 대부분은 순수 정훈장교 임무만 수행을 해요. 그 외 여군 참모과장이나 남군 참모과장, 여군 참모 담당관과 남군 참모 담당관을 대하는 지휘관의 태도가 확연히 틀려요. 여군 분대장과 남군 분대장, 여군 조종수와 남군 조종수. 실제 중대에서는 여군 조종수던 남군 조종수던 그냥 조종수로 생각하고 선임들이 똑같이 대하려고 해요. 이제 막 들어온 하사 조종수들이 이런 이런 교본 보면서 공부해라, 선임들이 이렇게 얘기하고 며칠 지났는데 장비에 대해서 몰라요. 그러면 선임들이 와서 뭐라고 하죠? 이 장비가 네 장비고 네 업무인데 네 업무를 모르면 되겠냐? 남군 여군 똑같이 얘기하는데 지나가던 지휘관이 보고 남군 조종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건 그냥 넘어가는데 여군 조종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건 나중에 따로 불러서 그 선임한테 그러지 마라, 잘 얘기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여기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끝판왕의 지휘조치 하나. 2015년에 육군 여단장이 부하 여군을 성폭행. 이때 참모도 여군을 성추행 혐의로 조사하다가 여단장도 부하를 성폭행했다고 밝혀져요. 이거 제가 근무했던 부대였고, 정확하게 결말이 어떻게 났냐? 결국에는 무죄. 그리고 아래 내용은 2018년도 대법원 판결까지 갔던 내용인데, 여군이 불륜 사실을 남자친구한테 들켜서 강제추행으로 신고하면서 이 사건이 불거졌고, 여단장이랑 불륜을 저질렀던 하사도 성폭행 당했다고 거짓 진술했다. 그래서 형사처벌은 없지만 육군에서 징계는 강력하게 했다. 이런 결말이 나요. 이때 육군참모총장이 어떤 지휘 조치를 내렸냐? 여군과 관련된 성범죄는 남군 상급자와 여군 하급자 간에 발생하는 문제고 대부분은 참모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요. 중대급에 내려오면 남녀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계급의 문제예요. 상하관계가 매우 명확하기 때문에 통상 여간부와 용사 사이에서는 성범죄가 일어나기 매우 힘들어요. 그런데 이때 육군 참모총장은 여군을 전투중대에서 참모부 담당관으로 모두 이동시키라는 지시를 내려요. 참모부 과장과 담당관, 여단장과 참모부 담당관 사이에서 일어난 일 때문에 전투중대에 있는 여군들을 참모부 담당관으로 모두 이동시켜라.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여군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까 여군만 들어갈 수 있는 편제, 여군만 보직 가능한 직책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이게 업무나 작전에 필요해서 만든 직책이 아니라 여군을 보내기 위해서 만든 직책이에요. 중대에서 임무 수행을 잘하던 여군들이 갑자기 참모부로 보직 이동되는데 그 보직이 여군 때문에 새로 생겨요. 그러면 새로 생긴 보직이 임무상 필요해서 생긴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업무를 줘야 되냐? 기존에 있던 업무 중에 단순한 업무들을 주겠죠. 정말 어떤 부대에 어떤 여군의 임무는 한 달 내내 우편물 수발과 간부 휴가를 종합해서 조율하고 지휘관에게 보고하는 거, 이 업무만 하는 여군도 있었어요. 저는 군대는 지휘관의 영향력이 매우 크다고 생각해요. 여군을 욕먹는 여군으로 만드는 건 지휘관의 영향이 크고, 진짜 군인으로 만드는 것 역시 지휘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군인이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하면 전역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훈련병 사건의 중대장이 직무배제 뒤 일시 귀향했다. 보통은 직무배제된 뒤에 보충대 등에 분리돼서 출근하면서 조사를 받는 게 상식이에요. 지휘 조치를 이딴 식으로 하니까 여군들이 욕을 먹는 거고, 여군들도 군인이 아니라 여자로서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여군들 중에서 남군들한테 남군처럼 똑같이 욕먹으면서 정말 눈물 질질 흘리면서 군생활하는 여군들이 있어요. 그런 여군들은 지금 와서 행정보급관들이 우리 중대로 좀 보내줘라, 우리 중대 좀 부족하니까 그 인원 보내달라, 이런 군인이 돼 있고, 여군으로 대우받는 군인들은 보통 중대에서 아, 우리 중대 보내지 마라, 왜 우리 중대 보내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2010년도 초군번의 여군 부사관들, 1990년대 혹은 2000년대 초반의 군번의 여군 훈련 부사관에게 훈육을 받고 교육을 받았어요. 1990년대, 2000년대 초반의 여군분들은 정말 힘들게 군생활을 하셨던 분들이에요. 남군들의 텃세 때문에 남군들보다도 정말 힘들게 군생활을 했던 여군분들이고, 이런 분들이 훈련부사관이 돼서 본인들이 겪어왔던 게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못 버티면 야전 가서 못 버틴다, 이거 못 버틸 거면 그냥 퇴교해라. 그런데 그런 교육을 받고 부대에 온 여군들이 이 스윗한 지휘관들 때문에 여러 가지 편의를 제공받으면서 군생활을 하기 시작했고, 지금 부사관학교에 있는 여군 훈련부사관들은 이런 환경에서 군생활을 했던 훈련부사관들이 가있고, 거기에 더해 부사관학교의 교육 방침도 바뀌면서 정말 군인을 만들다기보다는 일단 임관시켜서 야전으로 보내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그리고 90년대, 2000년대 초반에 군번이신 선배님들은 뭐 2년차, 3년차, 4년차, 5년차에 맞는 행동들을 다 했어요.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거, 2015년에 육군참모총장이 전투보직에 있는 여군들을 참모부서로 다 이동시켜라. 이때가 보통 4년차, 3년차, 2년차, 뭐 짧으면 1년차 여군들인데, 이 여군들이 중대에서 정말 실무를 잡고 행동대장의 역할을 해야 될 사람들인데, 이때 참모부로 다 보냈기 때문에 실제 전투중대에서 중사가 해야 되는, 행동대장으로서 해야 되는 일들을 하나도 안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 양성 과정에서도 군인이 아닌 사람들을 걸러내지가 못하고, 어떻게든 임관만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간부라면 양성 과정에서 군인을 만들어 보내야 되고 야전에서도 지휘관이 군인으로 대우해줘야 되는데 군인이 아니라 여군으로 대해준 게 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대표적인 예로 2010년대 초반의 군번들은 훈련 나가면, 전투병관대 훈련 나가면 여군이 어떻게 화장실을 이용했냐? 그때는 간부들의 전령이라는 용사들이 다 붙어 있었어요. 간부 한 명당 전령 한 명이 붙어 있었고 그 전령이란 게 간부의 그냥 직속 부하죠. 자, 2010년대 초에는 훈련 가면 여군이 자기 전령 보고 야 따라와 하고 진짜 산속에 들어가서 야 여기서 망보고 있어 하고 용변을 해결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훈련장에 가면 여군이 여군 화장실을 꼭 이용을 해요. 근데 문제는 이 여군 화장실이 훈련하는 장소로부터 한 20분 거리에 있다. 그러면 이 여군은 걸어서 20분을 왔다 갔다 해요. 훈련 도중에 지휘소에 있어야 될 여군이 1시간씩 자리를 비우는 상황. 10년 전에 정말 90년대, 2000년대 초반에 훈련 부사관 분들께 교육받고 온 여군들은 너네는 군인이다, 전쟁 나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마인드를 주입해서 야전에 오면 똑같이 행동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지휘관부터 군인이 아니라 여군으로서 여러 가지 대우를 해주잖아요. 남군이 훈련 도중에 지휘소를 1시간을 비운다? 지휘관이 뭐라고 할까요? 제가 인사담당관으로 있을 때 어떤 여군 후배는 군생활한 지 꽤 오래됐어요. 어느 날 아침에 연락이 와서 정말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보건휴가를 써야 되는데 이거 자기 군생활 하면서 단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다. 어떻게 써야 되냐 이렇게 물어봐요. 왜 보건휴가를 여태까지 안 썼냐 했더니 몸이 안 아픈데 왜 써야 되냐. 이런 정말 참 군인들도 있어요. 그 군인은 중대에서 임무수행도 정말 잘하고, 자, 선임들도 여군이 아니라 그냥 군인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왜 지휘관들은 그런 군인들을 여군 여군 이런 여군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가? 정말 12사단에서 말도 안 되는 사건이 일어났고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났는데 일어나선 안 될 사건이지만 결과적으로 일어난 사건이고, 그럼 이 중대장은 왜 귀향을 했냐? 제가 근무했던 부대에서도 사망사고가 있었고 그때 원인 제공을 했던 간부가 장례식장에 찾아갔어요. 그리고 부모님께 사죄를 했고 부모님이 그 간부의 뺨을 때리면서 울분을 토하셨는데 이 중대장은 나서서 사과를 해야 될 입장에서 왜 집에 갔냐? 그래서 제 생각은 대한민국의 여군의 문제는 우리 스윗한 지휘관들이 자초한 문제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